축하해, 오빠. 오빠도 참 대단하네. 그걸 다 갚고. 응? 나? 난 별로 한 거 없는데? 그런가? 그럼 내 덕 본 거 맞네. <laughs> 오빠, 이제부터 뭐 할 거야? 그래도 빚 다 갚았으니까 이제 새로운 목표를 잡는 거 아니야? 응? 나? 나는, 뭐 할까? 뭐 했으면 좋겠어, 오빠? 그래도 오빠 생각 궁금한걸? 오빠는 내가 뭐 했으면 좋겠는데? 이참에 오빠 가게에 취직할까? 계속 생각해봤는데 오빠 알바도 안 쓰고 있잖아. 그래서 가끔 일 좀 도와줄까 싶어서. <laughs> 여기 다락방에 카메라 좀 설치해도 돼? 다락방 view가 방송하기에 나쁘지 않던데?
미라주TV 시즌2라도 시작해볼까 싶어서. 미라와 오빠의 알콩달콩한 라이프? <laughs> 농담일까, 진담일까? <laughs> 오빠는 싫어? <laughs> 그럼 오케이로 받아들일게. 앞으로 잘 부탁해, 오빠.